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미래티비입니다. 오늘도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식품, 바로 밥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특히 찬밥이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찬밥과 뜨거운 밥 사이의 혈당 조절에 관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폴란드 포즈난대 의대 연구팀의 연구에 따르면 찬밥은 혈당 급상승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은 당뇨병 환자들에게 갓 지은 뜨거운 밥과 이십사 시간 동안 식힌 후 다시 데운 밥을 먹게 했는데, 식힌 밥을 먹은 그룹에서 혈당이 더 안정적이었어요. 이 현상의 비밀은 바로 저항성 전분에 있습니다. 식힌 밥에는 이 저항성 전분이 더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전분은 일반 전분과는 달리 체내에서 잘 분해되지 않아 지방 축적을 줄이고 대장에서 분해되어 식이섬유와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이것이 혈당 조절과 칼로리 섭취 감소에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에 대해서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게요. 그런데 저항성 전분의 이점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전분은 대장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비만 및 관련 질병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심지어 유방암 예방과 암세포 분열 억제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 바로 저항성 전분이 많은 찬밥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밥을 식힐 때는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보관은 전분의 구조 변화를 방해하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아시아태평양 임상 영양학 저널에 따르면 사 도에서 이십오 시간 식힌 백미는 열 시간 실온에서 식힌 백미보다 저항성 전분 함량이 이십 퍼센트 더 많다고 해요. 찬밥의 이점은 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감자나 바나나 같은 다른 식품들도 비슷한 방법으로 처리하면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찬밥의 저항성 전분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어 과식을 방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 이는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소식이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찬밥을 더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